뉴욕 증시 최고치 수준에서 하락, 나스닥 영 점 사 퍼센트 하락 마감. 뉴욕 증시는 사상 최고치 근처에서 차익 실현 압박에 하락했습니다. 사 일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다우존스 삼십 산업평균지수는 전장보다 구십칠 점 오오 포인트, 영 점 이오 퍼센트 하락한 삼만 팔천구백팔십구 점 팔삼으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전장보다 육 점 일삼 포인트, 영 점 일이 퍼센트 떨어진 오천백삼십 점 구오로, 나스닥 지수는 전장보다 육십칠 점 사삼 포인트, 영 점 사일 퍼센트 밀린 만 육천이백칠 점 삼일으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지난 금요일에 에스앤피 오백 지수와 나스닥 지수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한 데 따른 고점 부담에 지수는 하락세로 출발했습니다. 또한 애플의 주가가 약세를 보이면서 시장의 부담으로 작용했습니다. 애플 주가는 유럽연합 집행위원회가 십팔억 사천만 유로의 과징금을 부과했다는 소식에 이 퍼센트 이상 하락했습니다. 이유 집행위는 애플이 음악 스트리밍 앱 서비스와 관련해 반독점법을 위반했다는 이유로 대규모의 과징금을 부과했습니다. 집행위는 애플의 불공정한 관행을 지체 없이 시정하라고 명령했습니다. 투자자들은 이번 주 육 일에서 칠 일 예정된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의 반기 통화정책 보고를 주시하고 있습니다. 파월 의장은 육 일에는 하원에, 칠 일에는 상원에 출석해 통화정책에 대해 증언할 예정입니다. 이번 증언은 연준의 삼월 연방공개시장위원회를 앞두고 나오는 마지막 공개 발언으로 올해 금리 인하 시점에 대한 힌트를 얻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최근 들어 인플레이션 압력이 예상보다 강한 모습을 보이면서 시장은 연준의 첫 금리 인하 시점을 유월로 보고 있습니다. 래피얼 보스틱 애틀랜타 연방준비은행 총재는 이날 고용시장이 강하고 경제가 번창하고 있다는 점에서 금리를 서둘러 인하해야 한다는 압박은 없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한 올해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씩 이 회 금리 인하를 예상했습니다. 연준의 금리 인하 시점이 예상보다 늦어질 것이라는 우려에도 주가 지수가 고공행진하면서 연말 전망치를 상향하는 기관도 늘고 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에스앤피 오백 지수 올해 말 전망치를 기존의 오천에서 오천사백으로 상향했습니다. 지표들이 앞으로 더 강력한 수익 증가와 놀라운 수익 회복력을 알리고 있다고 이유에서입니다. 앞서 바클레이즈도 에스앤피 오백 지수 연말 전망을 기존의 사천팔백에서 오천삼백으로 상향했습니다. 골드만삭스와 유비에스도 에스앤피 오백 지수 연말 전망치를 오천에서 오천이백으로 상향했습니다. 투자자들은 이번 주 금요일에 예정된 고용보고서도 주시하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의 집계에 따르면 이코노미스트들은 이월 비농업 부문 고용이 이십일만 명 증가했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이는 전달 기록한 삼십오만 명, 삼십오만 천 명보다는 줄어든 수준입니다.
이월 실업률은 삼 점 칠 퍼센트로 전달과 같은 수준을 보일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 내 유틸리티와 부동산, 자재와 산업 관련주가 오르고 통신과 임의소비재, 에너지 관련주는 하락했습니다. 리포트의 주가는 알비씨가 투자 의견을 섹터 수익률에서 매수에 해당하는 시장, 시장 수익률 상회로 올렸다는 소식에 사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 데커스 아웃도어의 주가는 오는 십팔 일부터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편입된다는 소식에 각각 십팔 퍼센트, 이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제트블루와 스피릿 항공의 주가는 양사가 합병을 취소하기로 했다는 소식에 제트블루의 주가는 사 퍼센트 이상 오르고 스피릿 항공의 주가는 십 퍼센트 이상 떨어졌습니다. 메이시스의 주가는 부동산 투자회사 아크하우스 매니지먼트가 메이시스 인수 제한가를 육십육억 달러로 상향 제시했다는 소식에 십삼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테슬라의 주가는 중국에서의 이월 판매 부진 소식과 인센티브 제공 소식에 칠 퍼센트 이상 하락했습니다. 반면 포드의 주가는 미국의 지난달 판매량이 전년 대비 십 퍼센트 이상 늘었다는 소식에 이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뉴욕 커뮤니티 뱅코프의 주가는 지난 금요일 늦게 무디스가 회사의 주요 은행 계열사의 예금 등급을 하향했다는 소식에 이십삼 퍼센트가량 하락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육만 칠천 달러를 돌파하면서 마이크로스트래터지의 주가는 이십사 퍼센트가량 올랐습니다. 뉴욕 증시 전문가들은 연준이 유월 이전까지는 인플레이션이 둔화하고 있는데 충분한 자신감을 갖기 어려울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메디슨 인베스트먼츠의 마이크 샌더스의 마켓 마이크 샌더스는 마켓워치에 연준 당국자들이 너무 빨리 금리를 내리면 인플레이션이 굳어질 수 있다는 것을 우려하고 있다며 유월까지는 인플레이션 둔화에 충분한 자신감을 얻기 어려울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그는 인플레가 연준이 원하는 것보다 계속 높고 인플레 둔화는 상품 쪽에서 거의 일어나고 있다라며 인플레이션 역학은 여전히 연준의 관점에서 보면 균형을 이루지는 못한다라고 지적했습니다. 따라서 그는 이월에 나타난 인플레이션 강세가 일회성인지 아니면 계속되는 추세인지 알기 전까지는 현상 유지를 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에 따르면 연방기금 금리 선물 시장에서 마감 시점 연준이 오는 유월에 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은 육십사 점 칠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이는 전장의 칠십 퍼센트를 넘었던 데서 하락한 것입니다. 시카고 옵션 거래소 변동성 지수는 전장보다 영 점 삼팔 포인트, 이 점 구 퍼센트 오른 십삼 점 사구를 기록했습니다.